안녕하세요, 민성하우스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는 집은 동두천에서 실내 면적이 가장 넓습니다. 실사용 면적 사십오 평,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예요. 현관문을 열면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이 양쪽으로 있고요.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방화문을 열면 여기는 야외 테라스로 만들 수 있는 야외 공간이에요. 오늘 소개하는 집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. 삼 미터 십이 나옵니다. 파주 일산에 있는 빌라들도 층고가 높은데 거기는 이천칠백인데요. 여기는 삼 미터 십이 나옵니다. 영상에서는 표현이 안 되지만 실제로 보시면 공간감이 있어서 훨씬 더 넓게 느껴져요. 거실과 모든 방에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. 방금 제가 걸어온 이 복도실에 세 개의 방이 있고요. 안방은 거리가 떨어진 구조로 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대면 형태인데요. 주방에 상부장을 하지 않고 아주 큰 창을 달아놔서 개방감도 좋고요. 열어놓으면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아요. 그 뒤쪽에 보일러실인데 보조 주방도 만들어 놨네요. 안방 문을 열면 정면에는 드레스룸이고요. 왼쪽에 화장실인데 공용 화장실 아닙니다. 여기 안방 화장실입니다. 상당히 넓죠. 그리고 문을 하나 더 열고 들어가야 여기가 침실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공용 화장실이에요. 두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. 여기는 붙박이장을 만들었는데 윈도우 시트로 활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집은 어, 타일을 참 많이 사용했습니다. 거실, 주방, 복도, 바닥까지 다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. 안쪽에 수납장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오늘의 마지막 방, 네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한 집은 생애 최초 집을 사신 적이 있는 분들도 대출이 아주 잘 나와요. 실입주금 천만 원 정도면 나머지는 다 담보대출이 나오는 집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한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